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요 나물, 요것은 우리 마트에서 가면 참나물이라고, 또 음식점에 가도 시즌되면 참나물 무침, 참나물 샐러드, 참나물 쌈 다양하게 나오는 그 나물. 근데 얘가 진짜 참나물이 아니고 파드득 나물이라고 하네요. 요 파드득 나물은 칼륨이 아주 풍부한 것으로 우리 몸속에 노폐물 배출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고혈압 예방, 당뇨 예방에 아주 좋은 나물이라고 하지요. 또 요 나물 맛도 있지요. 생으로 먹어도 되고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여도 맛있고 그야말로 어떤 방법으로 먹어도 맛있는 파드득 나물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거는 줄기가 굉장히 길지요. 이 줄기가 요 줄기가 엄청 긴데 요거는 노지에서 자라서 그런지 그 줄기가 그렇게 길지는 않고요. 또 밀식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줄기가 더 긴데 다문다문 심어져 있으니까 줄기가 짧은 것 같아요. 요 다른 경쟁이 있는 데서 요거는 해온 것입니다. 줄기가 확실히 길지요. 뿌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뿌리가 있어서 이거는 월동을 하고 한번 심어 놓으면 계속 채취해서 먹을 수 있는 것이지요. 여름 되면 하얀 꽃도 피고 꽃이 씨앗이 열매를 꽃이 피고 나면 씨앗이 생겨 씨앗이 멀리 날아가서 퍼뜨리기도 하고 약간 습진 곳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습진 곳을 좋아하지만서도 또 이렇게 메마른 곳에서도 잘 자라는 곳으로 요건 다른 곳에 심으려고 이렇게 조금 채취해 온 것입니다. 오늘은 요 참나물, 아니 파드득 나물 쌈을 먹을까요? 샐러드를 먹을까요? 밥을 볶아 먹는데 넣어도 맛있고 이렇게 먹어도 저렇게 먹어도 맛있는 파드득 나물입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여 피부 미용, 면역력 강화에도 아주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얘기하더라고요. 고기를 먹는 것보다는 이 채소들을 많이 먹어야지 건강하다고. 근데 우리는 요즘 육식, 고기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서 이 채소들보다는 그런 것을 찾게 되는데, 고기를 먹을 때 이 채소들을 듬뿍 먹는 것이 좋겠지요. 텃밭이 있다면 텃밭에 가꾸어서 채소들을 많이 먹고, 또 그 여건이 안 되면 마트에서 사서 먹어야겠지요. 어쨌든 많이 많이 먹는 것이 우리 건강에 최고인 파드득 나물입니다. 파드득 나물. 여기 건강하게 자란 파드득 나물. 끝에 톱니가 불규칙적으로 있고요. 세 개의 잎이 이렇게 잎이 세 개가 달려 있으면서 줄기가 이렇게 있는 것이지요. 오늘은 요 파드득 나물을 채취해 가봅니다. 요 파드득 나물 고기 여기 요것은 오리 소금구이입니다. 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볶아서 먹으면 최고지요. 쌈으로 먹어도 되는 것이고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파드득 나물입니다. 요것 좀 잘 뒤집으세요. 잘 익혀서 맛이 어떤 맛일까? 맛있을 것 같지? 파드득 나물과 같이 오리 로스를 볶고 있습니다. 나물은 생으로 먹기보다는 이렇게 살짝 익혀주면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지요. 여기에 명이나물도 넣을까? 명이 썰어 좀. 그러면 이렇게 익혀갖고 싸서 먹으면 되잖아. 명이랑 파드득 나물 잔뜩 넣었습니다. 잘 익혀보세요.
와, 파드득 다 익었다. 고기 익었나? 요거 나물만 먹어볼까? 소스에 찍어서요. 맛있다. 이거 다 넣을까? 그냥 생으로 싸 먹지 말고 익혀서 먹자. 오, 맛있어, 맛있어. 고기 안 먹어도 맛있어, 이거. 맛있습니다. 많이 많이 드세요.
오늘은 파드득 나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